진짜 찾으러 가야 돼. 구매 안 하시나 봐요. 뭐, 뭐?
저, 저 나뭇가지 스파게티에다가 소금.
여기 계속 요리하세요, 아까부터. 아, 귀여워.
그라나 파다노 치즈인가요? 네, 맞습니다. 대답을 안 해주시는데. <laughs> 제발, 아니, 무슨, 무슨 음식이야?
어,
이제 에피타이저로 하죠. 에피타이저에 무슨 계곡 같은 데 가서.
그니까, reasonable price. 계곡?
어.
계곡 언제 가?
에스프레소로 한 잔이요?
저 시트러스 주스요.
시트러스 주스요?
<laughs> 무슨 맛이에요?
시트러스 맛. 근데 혹시 사장님 아, 조카예요. 유나라고.
아, 유나 엄마다, 유나 엄마. 아, 미쳐, 내가. 나 거의 범죄자 아니야?
왜 라이브 안 했어? 라이브해, 라이브. 라이브가 재밌어. <laughs> 사진에 진심이야. 귀여워.
나름 냉난방 기능이 잘 들어오고 에스에스도 설치도 있고.
난 근데 이런 거 잘 못해.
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밀도에서 사갔던 커피도 약간 산미가 있었거든?
나 저거 놀이, 놀이기구인 줄 알았어.
뭐?
저게 시몬스 아니야?
아, 저기. 아니야, 시몬스 이천이야.
아니야, 아니야.
어.
여기는 기흥.
저기 무슨 가구 백화점 같은 거 거거든?
그래, 어.
아,
백 개 들고 갔는데 달리고 싶어.
걔네들 노래도 좋았잖아. 비랑 이효리랑.
네, 막 지금 보여주는.
진짜 잘 돼 있거든?
아, 진짜?
애기들 노는 공간이
아, 공간이 또 있어.
회전목마 같은 거 뭐라 해야 되지? 기차?
근데 이게 통합으로 먹는 곳이 있긴 할 텐데.
역시 김치가 짱이야.
맞아. 한식.
아, 나 그래서 김치찌개랑 밥이 먹고 싶어서 고민하다가, 아, 여기서 김치찌개 먹는 건 좀 그런 거야. 그래서 한 세 바퀴 돌았네.
고민 고민 서로 보는 거 봐.
뭐냐? 말을 해보거라.
물막국수와 보쌈 정식입니다. 초밥 먹을래? 어? 일로 와봐봐. 초밥 먹을래 언니?
응?
그거 물이랑 먹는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 근데 딱 혀에 딱 넣으면.
아, 진짜?
근데 그거 산, 진짜 산이 세게. 빈속
저기 카페야? 어. 제일 커.